안녕하세요. 저는 탕진주부로 흥청망청 살다가 물건을 줄이고 절약생활하는 사십 대 주부입니다. 영상을 찍는 시점은 한참 방학 중인데요. 구독자님들이 영상을 보실 즈음에는 개학도 하고 가을이 성큼 다가와서 시원한 하루를 보내고 있으시리라 믿으며 오늘 영상도 편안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유독 이번 여름 폭염과 습도가 역대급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다 방학까지 겹치니까 정말 죽을 맛이었습니다. 어찌되었든 주부는 삼백육십오 일 살림하고 밥 차려야 하죠. 알바 재취업한 지도 팔 개월쯤 되었는데요. 살림하고 아이만 키우다가 돈을 벌어보니까 돈 버는 게 세상 쉽지 않고 묵묵히 월급을 갖다주는 남편이 세상 고맙게도 느껴지고 그렇습니다. 제 지난 영상의 댓글 중 질문 하나가 올라왔더라고요. 살림하면서 이야기해볼게요. 애기 낳고 직장도 못 가고 돈은 벌어야 되고 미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댓글이 달렸는데요. 저도 전업주부 십 년 하다 알바를 구한지라 공감도 가고 이 댓글자분의 이야기가 결혼하고 아이 낳은 엄마들의 모든 고민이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저는 아이 낳고 십 년간 계획 없이 흥청망청 써대면서 살았거든요. 댓글 써주신 분처럼 그런 고민도 하고 계획 있게 살았더라면 더 좋았을 뻔 했는데 싶습니다. 저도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고부터 돈을 벌어야겠다는 고민을 참 많이 했는데요. 십 년간 경력 단절된 특별한 능력 하나 없는 아줌마가 도대체 뭘 할 수 있을까 싶었습니다. 세상 간단해 보이는 일자리에 지원을 해도 연락 한 통이 안 오더라고요. 그나마 아이가 조금 커서 여러 조건들 중 몇 가지만 맞아도 지원하고 그랬네요. 근데 아이가 어리면 정말 돈 벌고 싶어도 간단한 알바 하나도 나가서 일하기 쉽지 않죠. 아이 아플 때 맡길 곳이 마땅치 않으니까 어쩔 수 없이 외벌이를 선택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이런 고민들이 깊을 때 여러 글들과 영상을 찾아봤었는데요. 아이 키우면서 짬짬이 시간을 내서 미래에 도움이 될 만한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 등등 에스엔에스를 키워서 경제활동에 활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김미경 강사님 영상을 듣던 중에 온라인에 내 집을 지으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특별한 재능이 없지만 살림하는 영상들을 유튜브에 올려서 구독자님들과 소통하고 큰 돈은 아니지만 매달 경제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댓글 써주신 분도 아직 아이가 어려 경제활동하기 제한이 많으시다면 당장 큰 돈은 벌 수 없지만 미래의 발받침이 될 만한 것들을 준비해 놓으시면 좋지 않을까 저의 짧은 생각을 조심스레 말씀드려 봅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아이 어릴 때 뭐라도 준비해 놓을 걸 하는 작은 후회가 남더라고요. 선배 구독자님들도 좋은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이가 어릴 때 절약저축하기도 가장 좋은 골든타임 같아요. 아이가 클수록 들어가는 돈이 점점 많아지니까 아끼고 싶어도 한계가 있답니다. 아이 어릴 때 돈 많이 모아두라는 어른들 말씀 틀린 거 하나 없더라고요. 청소기 흡입력이 떨어져서 백 년 만에 세척 좀 해줬습니다. 필터가 먼지로 꽉 차서 새 필터도 구매했어요. 쿠팡에는 없는 게 없네요. 이래서 쿠팡을 못 끊습니다. 저 적금 만기됐다고 했잖아요. 이제 정말로 로봇 청소기를 사려고 이것저것 비교해보고 있거든요. 쓰시고 계신 로봇 청소기 추천 좀 해주세요. 살림 열심히 하면서 집도 깨끗하고 돈도 모으고 좋지만 가끔 무선 청소기를 돌리다 손목이 아프더라고요. 너무 쓸고 닦고 해도 나중에 몸 이곳저곳 고장난다는 선배맘들 말씀 저는 믿거든요. 나이 사십 다르고 오십 다르다고 하시던데 사십 중반을 향해 가는 저도 아침에 일어날 때 몸 곳곳이 쑤셔서 나이를 실감하고 있습니다. 살림이든 절약 저축이든 마라톤처럼 길게 봐야 오래 할 수 있으니까 내 몸을 좀 챙겨가며 해야겠어요. 제가 미니멀에 관심을 가진 후로 안 사는 게 하나 있는데요. 바로 수납함이에요. 아직도 집에 다이소 수납함이 넘칩니다. 과자박스랑 다이소 후크 활용해서 만들어 본 건데 아이 학교, 학원 유인물, 고지서 등을 넣어두기 너무 좋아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재활용 박스 이용해서 주방용품 보관하고 있어요. 이번 여름 폭염에 놀라 일회용품을 더 줄여야겠다고 생각해봤답니다. 일회용 비닐은 되도록 사용하지 않고 튼튼한 비닐들 깨끗하게 씻어서 재사용하고 있어요. 방학 동안에 간식값 후덜덜하죠. 저희 집도 그렇습니다. 물가도 비싸고 남김없이 먹기 위해서 남을 것 같으면 미리 소분합니다. 절약생활하고 게으름에서 좀 벗어난 것 같아서 참 좋아요. 정리마켓이나 살림 유튜브 채널 보면서 살림 꿀팁도 배우고 매일 반복되는 귀찮은 살림 조금이라도 재밌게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닐과 지퍼가 튼튼해서 냉동실 보관하기 딱 좋더라고요. 냉동용기들로 라벨링해서 각 잡은 것도 좋지만 살짝 폼은 안 나지만 재활용 살림도 나름 편리하고 좋답니다. 냉동 식재료는 쟁여두지 않으려고 하고 있어요. 식재료 순환이 잘 돼야 그만큼 절약저축이 잘 되더라고요.
저는 학원에서 행정알바를 하고 있고요. 아이가 있다 보니 출퇴근 시간 단축을 위해 차를 갖고 다니고 있어요. 음료값 절약을 위해 항상 물병 텀블러를 챙겨 다니는데요. 진짜 진짜 도움이 많이 된답니다. 아버님 일이 있으셔서 어머님 센터에서 픽업해서 들어가요. 배고프실 것 같아 간식 챙겨드리고 시부모님 댁이 가까워서 어머님 모셔다 드려요. 밥 달라고 꿀꿀거리는 가족들을 위해, 절약저축을 위해 오늘도 집밥 모드입니다. 아이는 오전 운동 가고 조용히 살림을 시작해 봅니다. 매번 똑같은 살림이 힘들고 귀찮을 때가 자주 있지만 가족이 아프거나 큰 걱정거리가 생기면 이 지루하고 귀찮은 일상이 얼마나 감사하고 평온한 것인지 그제서야 비로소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남편은 묵묵히 출근해서 우리 가족 먹여 살리고 아이도 건강하고 즐겁게 학교 생활 해주고 가족이 각자의 위치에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고 있으니 가끔 힘들고 지치는 일상이지만 저 또한 저의 역할을 잘 해나가자고 한 번씩 되뇌이면서 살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침 배송으로 하루를 열어보아요. 언박싱은 언제나 설레이는 순간입니다. 식초가 똑 떨어져서 새로 시켰습니다. 저는 주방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화이트 식초인데요. 과일 채소 세척뿐만 아니라 청소에도 효과가 좋아서 여기저기 두루두루 사용하는 살림템입니다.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 뿌려도 걱정할 일이 없어서 더 자주 사용하는 것 같아요. 방학 동안 삼시세끼 차리는 게 어찌나 힘들던지 불 앞에 서기 싫어서 볶음밥을 잔뜩 해서 렌지에 돌려주고 가끔씩 전자레인지 음식도 주면서 버텼습니다. 방학 동안 저보다 전자레인지가 더 열일한 기분이에요. 여름 동안 고생한 전자레인지 청소 좀 해줘야겠어요. 저는 식초물도 다시 보자는 마음으로 실리콘 트레이 소독 한번 하고 버려졌답니다. 냉동실용 실리콘 트레이도 관리가 안 되면 세균 번식이 되니까 한 번씩 살균해주면 좋습니다. 저는 식초랑 물을 섞어서 주방 상판, 식탁, 냉장고에 칙칙 뿌려 닦기도 하고 기름진 음식을 조리한 날은 바닥에 뿌려서 닦아내요. 식초만큼 자주 쓰는 살림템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밥 보관용기입니다. 제가 배달 외식으로 생활비 빵꾸 나던 때를 생각해보면 식사가 준비되지 않아서 바쁜 날 유독 귀차니즘에 빠져서 배달 유혹이 잦더라고요. 절약저축 시작하면서 요 구멍을 막기 위해 용기에 밥을 소분해 놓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배달 외식 횟수가 전보다 훨씬 줄어들고 식사 준비 시간도 줄어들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전업주부일 때는 식자재마다 싼 곳이 다르니까 여러 마트를 다니며 식비 절약하는 게 유리했다면 워킹맘인 지금은 시간이 곧 금이고 체력이기 때문에 새벽 배달, 밀프렙, 쟁여템 활용 등 내 생활 패턴에 유리하고 편리한 방법이 각각 다르더라고요. 살림 절약 저축에 정해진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살림을 해보면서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고 수정해가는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나만의 살림법이 생겨납니다. 그것이 곧 시간과 돈, 체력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이었어요.
매일같이 하는 살림 속에 또 세심하게 손봐야 할 것 많은 살림들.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으면 티가 일도 안 나는 노동이지만요. 가족들의 건강을 위한 것이기에 기꺼이 할 수 있는 기쁨인 것 같습니다. 하기 전에는 참 귀찮은데 청소를 싹 하고 깨끗해진 공간을 보면 마음속까지 깨끗해진 것 같아 후련할 때가 있잖아요. 그 공간이 주는 힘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한때 저도 무기력함을 자주 느꼈었는데요. 아무리 좋은 글과 영상을 봐도 나아지질 않았어요. 그래서 가소비를 하면서 잠깐의 기쁨을 느끼며 살았던 것 같아요. 하다 하다 안 되겠다 싶어서 몸을 움직여 잡동사니들을 끄집어내고 정리하고 청소하며 움직였더니 무기력했던 모습들이 조금씩 걷어지면서 생각도 마음도 맑아지는 걸 느꼈습니다. 청소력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매일같이 하는 청소에 정말 큰 힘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답니다. 오늘따라 몸이 무겁고 기분이 다운되신다면 내 주변 한 공간만이라도 깨끗하게 치워보세요. 활기찬 하루가 다시 시작되실 겁니다. 방학의 마무리는 워터파크입니다. 여기 천안 소노벨 워터파크인데 아이들 놀기 너무 좋더라고요. 강추입니다. 방학 동안 식비도 껑충 뛰지만 여행비 지출 많이들 나오셨죠. 정말 어딜 가나 성수기 물가는 너무 비싸네요. 경비는 모아둔 연간비에서 지출했습니다. 평소에 가소비했거나 연간비를 모아두지 않았다면 이달에 돈을 왕창 써버린 것 같은 기분에 찜찜했을 텐데 알뜰살뜰 살았고 계획성 있게 준비된 돈이니 기분 좋게 돈을 썼답니다. 우리가 돈을 모으는 이유는 쓰지 않고 모으기만 하려는 건 아니잖아요. 목표를 잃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방향이 맞다면 조금 쉬었다 가도 괜찮습니다. 돈 썼으니 또 집밥 해야죠. 일상에서 생활비 구멍을 막는 가장 빠른 방법이 집밥인 것 같아요. 소고기도 외식하려면 세 식구 십만 원은 우습죠. 마트 세일 소고기 사와서 돈 굳었다 생각하니 침이 절로 나오고요. 쿠팡 구독 다들 어찌하고 계시나요? 저는 구독하기로 맘먹고 자동결제라 그냥 두었는데 확실히 첫 달 빠져나간 금액을 보니 와우 싶었습니다. 쿠팡 구독료 괜찮은 것인가 싶어 샅샅이 살펴보았는데요. 저는 가격 비교 후 최저가 무료 배송 로켓프레시를 편리하게 이용했습니다. 배민이 유료 멤버십 카드를 꺼냈죠. 그리고 롯데리아가 보이콧을 선언했는데요. 요즘은 구독 전쟁인 듯 싶습니다. 그런 의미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요즘은 욜로족 아니고 요노족이라고 하던데 소비도 불필요함을 걷어내고 스마트하게 이득 따져 해야 되는 시대네요. 방학 긴 무서운 팔월의 가계부 정산해보겠습니다. 팔월도 예상했던 대로 총 생활비가 껑충 뛰었습니다. 총 생활비 백삼십삼만 육천이백십 원을 사용했습니다.
식비는 칠십일만 육천칠백 원이 지출되었네요. 배달 외식비는 이십팔만 육천이백구십 원입니다. 방학기간 폭염에 불 앞에 서기 싫어서 배달하거나 아이랑 데이트하며 쓴 외식비입니다. 저를 칭찬하고 싶은 것은 테이크아웃 커피를 딱 한 잔 사 마셨네요. 방학 가계부는 언제나 해리기에 의식하며 더 안 사 마셨던 것 같습니다. 팔월의 이슈는 아이가 축구 수업을 정리했습니다. 아이의 장점이 자기 객관화가 잘 돼서 아닌 건 또 아닌가 봅니다. 다른 큰 이슈는 영어 학원비가 이만 원 인상되었다는 겁니다. 덩달아 교재비도 올랐고요. 아이 클수록 교육비가 무섭게 오르네요. 경기도 사시는 분들 계시면 구월은 지역화폐 혜택 받으세요. 지역화폐가 추석을 맞아 구월 일시적 십 퍼센트 인센티브를 하고 있어요. 삼십만 원 한도가 아쉽긴 하지만 부부 두 명이 인센을 받으면 육만 원 혜택이니 학원비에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이번 달 저희 집 생활비 포함 총 지출은 이백육십칠만 육천팔백팔십 원이고 저축률은 사십구 퍼센트입니다. 고물가에 한 달 백만 원 살기 정말 너무 빡센 것 같아요. 그래도 가계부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큰 거 다들 아시죠? 늘 아끼려는 마음가짐이 있다면 한 달 생활비가 좀 오버되어도 일 년 뒤 뒤돌아봤을 때는 분명 플러스 알파가 되어 있을 테니 고물가에 허리가 휘지만 포기하지 말고 즐겁게 저축해 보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 행복하세요.